경기도 평택에 있는 퍼펙트 볼링장을 찾아왔습니다. 그러면 긴 말 필요 없습니다. 게스트분을 한번 모셔보겠습니다. 나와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그러면 저희 구독자분들께 소개 말씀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31년차 볼링장집 딸이자 애크미 스텝이고 평택시 대표이자 지금은 필라테스 강사도 하고 있는 오영주입니다.
아, 필라테스 강사?
네, 필라테스 강사.
아, 저는 레슨이 있다 그래서 저는 볼링을 레슨하는 줄 알았어요.
네, 지금 필라테스 강사 한 지는 얼마 안 됐지만 지금 이제 막 하고 있어서 지금 다니고 있습니다. 열심히 하고 있어요.
저희 유튜브 보셨어요?
네, 몇 개 봤습니다.
아, 저희 유튜브는 그렇게 많지 않은 일반 동호인을 소개하는 컨텐츠입니다.
네.
그리고 또 불우이웃돕기 컨텐츠고요.
네, 알고 있어요.
오늘은 특별히 오영주님께서 치신 점수만큼
오!
제가 오늘 기부를 해드리겠습니다.
그럼 진짜, 진짜 잘 쳐야겠네요.
150을 치시면 15만원. 너무 많나요? <laughs>
오늘 금액이 완전 평소랑 다른데요.
그렇죠. 그럼 오늘 몇 점 예상하시나요?
최대한 많이 치려고 노력해서 200점 목표로, 그리고 더 이상으로 쳐서 많이 기부하실 수 있도록 열심히 하겠습니다.
여자 핸디는 제가 12점 드리겠습니다.
괜찮겠나니?
좋습니다.
공식 핸디 아시죠? 저 요즘 최대한 젖잘싸 완전히 터무니없이 지는 게임은 안 할 거니까 여러분 오늘도 끝까지 한번 봐주십시오. 그러면 오늘 한번 멋진 모습 한번 부탁드립니다.
화이팅!
아니 스피드가 <laughs> 와.
오! 오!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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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아, 까비.
그런데 긴장을 많이 안 하시네요?
살짝 긴장을 했는데 그래도 저희 상주 볼링장이고 저희 볼링장에서 정말 내기 볼링 같은 거, 판게임 그런 거 되게 많이 하거든요. 그래서 좀 익숙한 편?
근데 여기 볼링장 사장님의 따님분.
맞아요.
와, 보통 볼러들의 꿈이 그거잖아요. 아, 우리 아버지가 볼링장 <laughs> 사장님이었으면.
<laughs> 맞아요. 공짜로 볼링 치고 마음대로 치고.
예. 아, 너무 부럽다. 아, 너무 부럽다. <laughs> 네.
오, 오, 오.
와! 야, 재수, 재수.
나이스.
예.
약간 제가 당한 것 같은데 연습 게임 하실 때 약한 모습 보이셨다가 실전에 강한 모습을.
만날 제가 약한 모습만 보이니까 게스트분들이 제가 초보자인 줄 알아요. 적당히 이길 만큼만 치겠습니다.
오.
<laughs> 이 자신감.
아이고, 무서워라.
아,
네.
야, 우리 지금 둘이서 칠 때마다 전기가 통하고 있습니다.
<laughs>
심쿵. <laughs>
빡빡빡빡 소리 나지 않아요, 지금?
예, <laughs> 정전기가 통해서 지금 444444444. 아, 제대로 쳤는데. <laughs>
라인이 너무 빨리 변해요.
그렇네요.
상주 패턴이.
아, 부끄러워. 아, 부끄러워.
아, 나이스.
제가 워낙 전국을 많이 다니니까 카바는 잘합니다.
커버가 돼야 또 점수가 나잖아요.
그렇죠. 저만 캐리가 온 게 아닙니다.
방금 보고도 똑같이 쳤어요.
아, 그러니까요. 와, 이거.
어렵다, 볼링.
여기 이 볼링장이 되게 레인 패턴이 어렵다고 소문이 났는? 이러면은 손님들 안 오는 거 아니야?
비밀인데 안 오시면 안 된다고요? <laughs>
퍼펙트 볼링장 많이 와주세요.
많이 와주십시오.
아, 라인을 옮겨야 되겠어. 사이드를 어떻게 받아주는지 한번 볼까? 와! 야, 큰일 났다. 역시 사이드는 쓰면 안 됩니다. 와, 사이드.
하지만 이거 잡을 수 있는 카바.
아.
화이팅! 오! 대박, 대박.
감사합니다. 저한테 자신감을 주셨어요.
와.
<laughs>
진짜 잘 치는 부분 편집하고 못 치는 부분만 넣으시는 거 아니에요? 잘 치시는데요?
여러분들, 제가 초보자가 아닙니다. <laughs> 오, 스윙 좋다. 아, 그래도 더블 안 맞았습니다.
네.
<laughs>
오! 극복, 극복.
화이팅!
나이스. 아! 얇다. 얇다.
이거 커버하면 5,000원 더.
오! 좋습니다. 저 이거 거의 카바 90%예요.
90%? 90% 과연. 와, 진짜다. 와, 진짜다. 이야. 제가 봤을 때 이거 커버 하는 거 봤을 때는 연습량이 느껴집니다. 정말 잘 치시는 분이십니다.
오!
쳐라!
와!
3번이 너무 약한데요. 볼링장 패턴은 문제가 없어요. 제가 못 치는 것 뿐입니다.
어? 나이스.
버티기, 버티기.
오, 오, 와.
나이스!
아니, 저는 이쪽을 해결 못하고,
<laughs> 맞아, 맞아. 저 이쪽.
바깥으로 나갔는데, 나가면 안 돼요. 나가면 돌아. 저 정말 잘 버티고 있습니다. <laughs>
와.
아, 아니, 더블을 쳤는데 지금 1점 앞서고 있어요. 아.
아, 여기. 아까랑 똑같게 친 것 같은데.
예. 여기 퍼펙트 볼링장 레인 패턴이 어려운 게 아니에요. 우리가 못 치고 있는 겁니다. 와. 진짜 둘 다 눈물 납니다, 지금.
<laughs> 카바싸움, 결국엔 카바싸움.
<laughs> 우리가 시작할 때 그랬잖아요. 이거 아무래도 카바 싸움 될 것 같다고.
어떻게 하다 이렇게 된 거죠?
아, 진짜 바깥에 한쪽, 두 쪽 나갔는데.
진짜 예민해요, 컴퓨터는. 저 지금 알았는데 10프레임이 4번이에요.
<laughs>
10프레임 4번이요, 어떡해. 아니다.
더블을 쳤는데 제가 지금 지고 있어요. 둘 다 같이 올카바인데.
오!
아. 야, 저 안을 집어넣어야 되는데 큰일이네.
약간 바늘구멍 <laughs> 찾는 것처럼.
<laughs> 그러니까요. 와,
오!
진짜 바늘구멍에 넣었습니다.
바늘구멍에 넣기.
아, 제로 치려고 하면 하나 더 박아야 되는데.
아,
오,
큰일 날 뻔했습니다.
오, 진짜, 진짜 큰일 날 뻔했어요.
아니, 이렇게 쳐갖고 지금 제로. <laughs> 아니, 더블 안 치고도 제로 칠 수 있다는 걸 여러분들 한번 보시죠.
오, 완벽한 <laughs> 샌드위치 게임을.
<laughs> 야, 아,
마지막!
약점이 없네요. 약점이 없어. 과연 여러분들 200 칠 수 있을지.
다쳐야 200.
예. <laughs>
아, 3점.
야, 저는 일단은 하나 더 박으면 두 개 더 박아야 되나? 10, 209점이잖아. 일단은 하나 더 박고 핀미스가 없어야 됩니다. 바늘 구멍으로 한번 넣어 보겠습니다. <laughs> 아, 진짜.
와.
나름대로는 잘 쳤는데. 아, 진짜 바늘 구멍에 넣기 진짜 힘드네요. 와.
오.
올카바, 올카바.
유종의미.
예. 야, 또 핸디해졌습니다.
어려워.
아. 김원천 프로님 소개로 왔거든요.
네.
근데 솔직하게 게스트를 이제 섭외하기가 힘들어요. 출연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아, 제가 감사합니다. 좋은 일에 같이 동참할 수 있어서 정말 감사합니다.
근데 애크미 스텝은 원래 되신 거죠?
이번 연도에 처음으로 애크미 스텝을 했고, 이쪽 수도권 쪽에는 애크미 스태프분들이 기존에는 많이 없으셨었는데 제가 참여하면서 저희 볼링장에도 처음으로 애크미 대회도 해보고 많이 도움을 받은 것 같아서 정말 감사드리고 있습니다.
네. 지금 볼링 구력은 얼마나 되세요?
코로나 기간까지 다 포함해서 7년 차입니다.
7년 차에 그래도 자세를 정말 잘 배웠는데 뭐 어떤 분한테 배우셨어요?
제가 맨 처음에는 김승민 프로님, 배우고, 그 다음에 이제 저희 상주 볼러이신 김별 프로님한테 배워서 지금 단계 이제 완성해 가고 있는 단계입니다.
과연. 오, 저희 유튜브에 나오셨던, 예. 아, 근데 자세도 좋고 스피드도 좋고 일관성도 좋고. 아, 그러면 또 이렇게 나오셨는데 볼링장 또 사장님 따님이시니까 볼링장 홍보.
네. 저희 평택 퍼펙트 볼링장은 16레인이지만 작은 규모지만 기둥이 하나도 없는 무기둥 볼링장이기도 하고요. 상주 볼러들이 오랜 시간 동안 같이 많이 만들어가는 그런 볼링장이라서 많은 분들이 상주에서 여러 가지 게임이나 이벤트, 뭐 캡슐, 리그전 같은 상주 대회도 많이 하고 진행하고 있어서 많이 찾아주셔서 재밌게 놀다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또 제가 경기도 평택 퍼펙트 볼링장까지 와서 또 오영주님과 제가 한 편의 컨텐츠를 찍었습니다. 지금 오늘 오영주님 197점, 그리고 핸디를 12점 더하면은 209점, 20만 9천 원의 불우이웃돕기 성금이 기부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컨텐츠에 댓글 달아주시면 제가 김원천 프로님께 애크미 티셔츠 3벌을 제가 김원천 사장님 3벌만 협찬해 주세요. 예, 댓글 달아주시면 제가 추첨을 통해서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오늘도 저희 영상 끝까지 재미있게 봐주셨으면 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